일월 십이일 매일성경입니다. 매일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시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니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영적 교훈 세 가지. 첫 번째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무리가 예수님께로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한 배에 오르시고 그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셨습니다. 그 배는 바로 시몬의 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배에서 말씀하심으로 무리를 향하여 게네사렛 호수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타고 멀리까지 예수님의 말씀이 전해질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하필이면 시몬의 배에 오르신 것일까요? 주님의 오심은 우연이 아니라 작정하심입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은 하나님의 작정하심 가운데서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심입니다. 나에게 오신 주님은 우연히 오심이 아니라 작정하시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나를 찾아오신 주님께 감사를 돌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예수님의 작정하심으로 찾아오실 때 우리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시몬 베드로는 밤이 새도록 수고하여 고기를 잡지 못하였고 또 그물을 싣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지칠 대로 지쳐 있었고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나 고기를 잡지 못했던 분명한 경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시몬에게 주님은 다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하십니다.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몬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시몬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을 부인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무엇이 시몬을 이렇게 준비시켰던 것일까요? 주께서 시몬에게 명령하시기 전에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시몬 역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가운데 시몬에게는 주의 말씀에 대한 권위에 복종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 크게 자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 주님의 찾아오심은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합니다. 주님께서 작정하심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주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준비시켜 가십니다. 셋째, 주님을 아는 것과 주님 앞에서 자신을 바르게 인식하게 하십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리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게 되었고 얼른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두 배의 고기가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이를 본 시몬 베드로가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시몬 베드로는 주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심을 알게 되었고 주님 앞에 선 자신을 곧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찾아오심은 자신에 대해 계시하시고 알게 하시기 위함이며 그 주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인식하게 하십니다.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여기서 죄인이라는 단어는 죄로 물든 삶, 또 삶 전체가 죄에 물들어 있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알고 그 주님 앞에 자신은 전, 전, 전 존재가 죄로 오염되어 있는 자임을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주님 앞에 죄인으로서 두려움과 무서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무서워 말라라고 하시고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찾아오심은 재앙이나 심판이 아니라 그에 대한 주의 복된 작정하심과 뜻을 이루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거룩하신 주님의 오심이 우리에 대한 정죄나 심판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선하시고 복되신 그분의 뜻을 이루시기 위함이라는 것이 정말 놀라운 은혜이며 참된 복입니다.
우리를 주님께 속한 자로 부르심은 우리를 통해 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니, 우리를 통해서 주의 복음이 전파되고 주의 복음을 통해 주의 백성들을 취하는 그 복된 일을 이루어 가시기 위함입니다. 주께 속한 자로 주의 복음의 동역자로 불러주시고 세워 가심입니다. 우리는 이 복된 찾아오심과 작정하심으로 인해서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는 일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배들과 그물이 전부였습니다. 그것만을 붙들고 있었고 그것에서 만족을 얻고 그것에서 평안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동역자로 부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고귀한 이름, 우리에게 주신 영광스러운 사명을 잊지 맙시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작정하심이 예수를 따르며 사람을 취하는 일로서 온전히 드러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또 주님의 동역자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그 작정하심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그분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한 주님 앞에 우리 자신들을 알 수 있는 지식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심을 우리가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 속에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은혜로운 하나님의 작정하심이 더욱더 분명히 드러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